5.18 정신에 대한 더 이상의 폄훼, 왜곡을 막고 전 국민이 함께 기억하고 배우는 것, 오늘처럼 이렇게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일이었고, 그래서 더욱더 오늘 이 12주년의 자리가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의 5월이 광주 정신으로 커질 수 있도록 나들의 5월 정신으로 나들의 5.18로 커져가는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저도 노력해 가겠습니다.
5.18 민주화 운동이 우여곡절 끝에 유네스코 역사기록유산에 등재된 지 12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이제는 당당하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우리 사랑하는 우리 후손들, 우리 개성세대가 이 지구촌을 누비면서 당당하게 그 귀한 정신을 전국화하고 세계화하는데 적극 앞장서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1980년 5.18 민주화운동 당시에는 수석대책위원으로 활동하였으며 우리나라의 YMCA 운동을 위해 헌신하였습니다.